거기 가만히 있어요.
Triple kill. Quadra kill.
<clears throat> 뭐야, 플레가 왜 있어? 탑킹? 어디서 들어봤는데? 전시 챌린저 마감인데? 잠깐만, 탑킹이면은 내가 아는 칸? 우리 팀 top이 칸이야? 와, 칸님 진짜 오랜만에 만난다. 아닌가, 처음 만나는 건가? 아니 이게 몰랭 중에 이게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오케이, 칸님 이겨봅시다. 칸님 보여드릴게요. Top 한번. 아, 까비. 이것만으로도 이득이니까 충분히. 오케이, top tel 빼줬으니까 뭐 나머지는 우리 칸님이 알아서 하실 거고 천천히 해봅시다. 가는 중이긴 한데. 아이고,
적 triple kill.
이게 맞나? 아, nice. 나 궁이 없긴 한데. 제발.
It's Boo!
개오바야. 전력 먹자. 뺏기냐? 오, nice. 잡아, 잡아, 죽여버려. 잠깐만. 나 어떻게 살지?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아! 응애! <laughs> 오케이, nice. Nice, 칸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아. 어떻게 된 거야?
어, 나이스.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칸님! 칸님! <laughs> 야! 야, 칸님 어디 갔어? 데려와! 칸님 어디서 게임하고 있는 거야 지금? 칸님 그 빡정원 아니죠 그거? 제가 그 깨줘서. 어, 다행이다. 아, 칸하. 아니 bottom 멈춰. 오케이. 나는 나만의 할 걸 하면 돼. 최소한의 이득. 채굴 2칸 챙기고 top 한번 딴다는 목적으로 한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잠깐만. 어? 에라 모르겠다. 아이씨, 궁을 못 맞췄네. 아이 창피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야, 잡자, 잡아. 잡았어, 이미 잡았어요. 어디 가세요? 가자. 아, 쏘리요. 칸님의 바이게를 뺏어먹은 남자. 새로운 칭호. 어, 잡았나? 어, 잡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너무 좋아요. 아, top 차이는 일단 확실하잖아. 거기에 비해 sitting을 당했던 mid 렙 차에다가 CS 차이까지 확실하게 벌려주고 있는 부분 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조냐까지 나왔고 플래시까지 있으니까 다음 턴에 신드라 한번 제대로 보고 죽여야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그럴 필요 없이 우리 카직스가 죽여버렸네. 이거 약간 칸님 살짝 비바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거 합류각 볼게요 저는. 나이스! 이거지! 칸님과의 합작!
따봉 따봉.
아! 뭐야! 내 따봉에 업적 추가! 이거 약간 블루 스틸 마려운데. 나이스! 스틸 완료. 뭐야 이거? Yes! 이게 바로 현솔의 클래스! 아, 뭐야 이거! 방금 3대1 중에 물음표 핑 칸님이 아니 잠깐만 이거 3대1을 2명을 데려가? 라고 놀라면서 물음표 핑을 찍는 그런 의미의 물음표. 칸님에게 제대로 눈도장 찍었다. 칸님 보고 있습니까? 이게 접니다. Wow! Wow!
이거잖아! 이거라고. 아, 달다. 사실 지금 3연패 해가지고 심신미약이 살짝 와있었는데, 아, 이거 완전 힐링이잖아. 이거 뭐냐고. 달달달아. 저거 bottom에서 쩔을 때 그냥 전부 밀어버린다는 마인드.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선생님? <laughs> 가자. 슈. 이거지! 펜타줘! 펜타줘! 아, 마지막에 2대5까지 너무 좋았다. 아, 몰랭 중에 이렇게 만났는데, 아, 평소 칸님 되게 좋아하는데, 아, 깜짝 놀랐네. 아, 나이스. 달다 달아. 딜량 1등까지. 뭐 이거 mid carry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친추 보낼래요. 용기 내볼래요. 우와! 우와!
고생하셨습니다. 저 현솔이라고 하는데 영광입니다.
와! 으악!
아, 어쩐지 솔 잘하시더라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칸님에게 칭찬받았다! <laughs> 오늘 발 뻗고 잘 수 있겠구만. 그러면 유바!